안녕하세요. 저는 제인이라는 귀여운 딸을 키우고 있는 이민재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교육 콘텐츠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디로드 캠페인에 참여하면서 재밌었던 거는 다른 가족들의 이야기들을 보고 이렇게 똑같이 사는구나, 그런 행복한 어떤 기운과 모습들을 좀 공유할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분위기를 좀 개선시키기 위해서 개인과 사회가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하고 있었던 일상을 주제로 뭐 글을 쓴다거나 기고한다거나 뭐 영상을 만들어서 주변 사람들하고 공유하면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뭐 다른 사람들도 되게 재밌게 본다고 하지만 제일 재밌게 보는 사람은 사실 제가 제일 재밌게 보거든요. 또 그 기억들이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순간들이기 때문에 그 순간들을 또 흘려보내지 마시고 잘 저장하시고 또 관리하시고 또 꺼내보시다 보면 인생이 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요? 또 아이를 보는 시선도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양육자라는 그 개념이 아빠와 엄마와 상관없이 아이와 함께 많이 시간을 쓰다 보면 보물 같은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이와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충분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